한번 어, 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큰 벽난로 밖에 있는 벽난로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불 잘 타는 모습 보고 있으면 아, 굉장히 행복함을 느낍니다. 따뜻한 온기와 작은 행복, 이런 것들을 이 아궁이에 가만히 불을 떼고 있다 보면 아, 느껴집니다. 자, 오늘은 향나무를 어, 넣더만 향, 향나무 향이 굉장히 진하게 예, 나무가 타면서 어, 냄새가 납니다. 오늘은 이 불빛이 이렇게 타면 안에 벽난로를 제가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따뜻하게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벽난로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벽난로 쪽에 왔습니다. 자, 저희 집 벽난로는 제가 이렇게 네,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아까 불 보이셨죠? 그 불이 이쪽 안까지 올라와서 이 벽 동그라미 것을 따뜻하게 데우고, 이 불이 이 조그마한 데로 해서 바깥 굴뚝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벽난로 굴뚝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? 아까 불 뗀 곳 벽난로 굴뚝에서 지금 연기가 나는데요. 아, 인동이 이 굴뚝을 다 덮여 있어서 잘 굴뚝 모양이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.